맞대 40번. 야, 130 나왔어. <laughs> 야, 130 나왔어. 야, 너 반칙이야. 130을 던지면 어떻게 해. 자, 타석에 최우진. 자, 130km. 네, 빠른 볼을 던지는 피차 최우진. 최우진. 쳤어. 최우진. 쳤어. 최우진. 쳤어. 최우진. 쳤어. 야, 잘 맞았다. 레프트! 레프트! 홈런이야? 홈런이야! 야, 최우진! 야! 여기서, 야, 중학생이 홈런 치는 거 나 처음 봤어, 최우진. 야, 나이스 배팅. 야, good 배팅이다, 최우진. 야, 너 잘한다, 야구 진짜. 야, 고등학교 어디 가니? 야, 최우진. 자, 야, 진짜 제대로 쳤다. 들어 올렸죠? 야, 좌익수 방향. 좌익수가 계속 쫓아갔는데, 야, 펜스를 넘겼네요. 선악자에 넘겼어. 야, 나이스 배팅이다. 거의 라인아웃 날라갔어요, 전태현 선수 지금. 야.